코다리. 이거 다 국이에요, 이게. 아, 종류별로 미역국하고. 아유, 이게.
어, 식구들하고 기운이하고
아, 너무 왔는데, 한우 우리 이걸 먹을 수가 있나, 이런 거.
아이고, 아닙니다. 별 말씀을.
어, 혼자서 다 하잖아.
아, 진짜요?
어. 아니, 이거 누가 형님이 주더라.
남자 옷대.
그래, 내 입으로 하고 주던 거다.
네, 남자 옷대.
어, 돈가스가.
아, 이거 좋잖아. 그 따로 하나씩 하나씩 포장해놨네.
어, 엄청 많네.
아, 사실 안 돼.
우리
왜요?
주워 왔다.
아, 가방이 누가 주워왔어요?
어, 새 거다. 내가 주워 왔다, 밑에서. <laughs> 어, 그 좀 깨졌다.
네. 누가 보, 누가 때문에 보는 거잖아.
그거밖에 없어. 어, 이거를 한 개 살라고 당근에 계속 봤거든요. 네, 없더라고요. 누나 집에 왔습니다. 저녁 먹으러.
그래갖고 너 자영하고 학수방하고 같이 오고 경진이는 아들 데리고 따로 오고.
음. 지하철 타고 자갖고, 아.
아니, 가갖고. 누나 조금만 기다려. 내가 해줄게.
음. 천천히 먹어도 되는데, 뭐. 우리 오면서 오뎅 먹었어, 여기 앞에서.
아이씨, 어디 가는데?
어?
어디 가는데 지금?
아니, 아니, 오뎅 국, 오뎅 그 뭐 떡볶이하고 먹다.
어.
무거워.
<laughs> 반찬 많이 가져왔어요. 친구가 좀 사주고, 누나가 사주고. 아빠 한번 들고, 저 주봐, 주봐, 그냥. 아니, 무거운데. <laughs>
엄청 무거워요. 반찬 많이 쌓였어요.
아까 해련은 하나 주워놓은 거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누나가 이쪽으로 올 일 있으면은 갖다 준다고. 짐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왔어요. 화장실 친구가 화장실에 놔두라고 이거 사줬고, 누나가 어묵. 이거는 블루투스인데 알리로 시켰거든요. 이거는 오천오백 원, 이거는 오백 원 줬습니다. 이거 오백 원짜리도 있더라고요. 이거 오백 원, 이것도 오백 원, 그건 오천오백 원.
이거는 이거는 아, 그래?
치즈 냉장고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친구가 화장실에 쓰라고 놔두고. 아, 이 냉장고 지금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이 반찬 이렇게 많이. 아, 오늘 또 이렇게 얻어왔습니다. 코다리. 이거는 뭐지? 아, 가자미. 아, 맛있죠. 전에도 한번 한 보따리 가져왔는데 요번에 또 한 보따리 가져왔네. 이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게 다 국이에요, 이게. 아, 종류별로. 지금 냉장고 꽉 찼는데 미역국하고.
여기는 집이 따뜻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지금 저걸 한 개 사놨는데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들어오면 딱 추울까봐 <laughs> 이걸 한 개 사놨는데 쓸 일이 없어요. 재활용은 이렇게 해가지고 따로 모으고, 이건 아까 반찬 사준 친구, 이거 친구 한 개 쓰라고요. 또 한 개 따로 샀습니다. 이거하고 나눠 쓰려고요.
커피 떴었나?
아, 까먹었다. 음. 아늑하고 좋습니다. 저희 집이. 제 아들. 아침에 막 쓸었는데 요즘에는 계속 병원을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아니, 생각까.
와, 유튜브 그런 걸 찍나 봐.
어?
아, 유튜브 그런 걸 찍는 거예요?
어, 이걸로 뭐라?
이거 편집 같은 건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혼자서 다 하잖아.
아, 진짜요?
어.
어.
전공이 어디 피아노이지?
고기 더 주세요. 근데 큰아들은 혼자 밥을 어떻게 먹노? 장모님 계시나?
예.
아,
장모님하고 처형하고.
너희네 집에 와가 있네.
예.
집은 진짜 니 신의 한 수다. 이 얻은 게. 나올 때마다 니가 못, 내, 못 깨지도 한번 나오면 한 일, 이백만 원 깨지거든.
예. 몇 개지?
호텔, 호텔하고 더 깨지.
호텔도 토요일은 비상기라.
응, 맞아.
그러니까 토요일은 또 딴 데로 또 옮겨야 돼. 가방 쌌다가 모았다. 와, 너무 불편해요.
아, 그, 진짜 니가 신의 한 수다, 이거.
예. 예, 예.
좋아요.
먼저 또 명절이까네 아무 때나 놀러 한번 하고 있어 장룡.
아니, 명절 때도 우리 같이 만, 우리 밥도 먹고, 일단 내가 니한테 전화를 할 테니까, 니가 기동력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일단 차는 내가 한번 알아볼게.
아니, 아니, 차, 차는 괜찮습니다. 저희가 버스 타고도 잘 다닙니다, 형님.
많이 많네 먼저.
어.
어, 나중에 또 보이시죠?
예, 형님 잘 먹습니다. 들어가죠. 예. 예, 형님, 형님, 들어가죠. 예. 저하고 뭐 어렸을 때부터 같이 <laughs> 알던 형님 오셔가지고 밥 먹습니다. 이번에 와가지고 뭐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다이소 갈래? 살살 걸어가자 그냥. 어, 또 가자.
그
어이, 왜 걔가, 에, 째깨랑, 우와, <laughs> 요만합니다. 요, 주먹, <laughs> 요만하네, 놈이. 바람이 좀 찼다. 이.
네, 바람이
어. 내일은 이제 또 저희 작은 아들 치과 또 가서 또 진료 좀 받고, 집사람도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치과 진료 받는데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막 이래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음, 요거 냉동 넣고, 이쑤시개 넣고, 펜 이렇게 넣고. 저희, 저희 아들이 이제 또 사촌 동생들 장난감 사준다고 이런데 좋은 건 아니지만 이거 보여주고.
조카.
음. 지훈이 어디 갔노?
아저씨.
화장실.
이게 불고기 끓이라더라고요.
아유, 이게.
어, 식구들하고 기운이하고 예, 드세요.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예.
한우 우리 뭘 먹을 수가 있나, 이런 거.
아이고, 아닙니다. 별 말씀을.
<laughs> 네, 아유.
이거 바로 바로 냉장고로 가져야겠다. 예.
예, 예, 냉장고 넣어놓겠습니다.
예, 냉장고에 바로 안 드실 것 같은 냉동실에 놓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부담스러워요.
아닙니다. 이게 불고기 끓여서 그래 비싸진 않더라고요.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와, 아이고.
아닙니다. 예.
네. 이거 냉장고 넣어야 된다.
냉동실.
냉동실에 넣을까?
네.
어. 귀하게 이걸 주셔가지고. 육수도 있는데, 육수하고,
이것도 냉동실 넣어요. 이것도 같이.
어, 이거 냉동실 넣어도 될 건데.
이거 세 개 네.
어, 이거도 먹고, 지금 뭐 반찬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이거 진짜 먹기도 뭐 해야 되는데.
반찬 <laughs> 많이 쌓였어요. 국도 세 개나 먹고요.
예.
내는 안 돼요.
아유.
커피 끓여드릴까요?
음, 커피 한 잔 먹자. 커피 마시고 왔는데, <laughs> 아까 손님하고. 아이고. 너무 많은 분들이 주변에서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한국생활 지금 며칠 안 됐지만 도움을 너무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영상은 지금 뭐 하루만 찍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저희 만나는 분들 있고 하면서, 예. 어, 내일 우체국 갈 거다.
네네.
아.
진짜 자주 가서 가기 싫다.
그래도 한번 가봐야지. 뭐 일단 잘 붙었나 안 붙었나 그거 보려고. 한번 보자. 괜찮나?
안 불편해.
얘봐. 안 불편해?
응.
만원이빨 좀 똑같이 해놨네. 표시가 안 난다.
좀 더 뽀짝하네.
음.
더워서. <laughs> 바로.
음, 그래. 음, 씻는다고. 잠깐 볼라 해놔도. 와, 지금 더워가지고. 김치 누나가 먹은 거야?
응.
맛있네.
응.
아, 지금 우체국 가고 있습니다. 우체국에 가서 알뜰폰 하나 개통하려고요. 저는 뭐 핸드폰이 지금 있어가지고 괜찮은데 집사람은 좀 불편해요. 제 거 이제 데이터 해가지고 핫스팟 같이 쓰면 되는데 이것도 안 되더라고요. 제 핸드폰 기본 제공해주는 그 데이터 다 쓰고 조금 이제 그 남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하면은 이게 핫스팟 연결이 안 돼요.
아우, 집사람 여기 시내 쪽에 이제 와이파이가 안 되는 데가 없고 버스도 뭐 되고 이렇잖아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게 이 유심이 안 들은 핸드폰은 일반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유심이 들어있어야 이런데 뭐 와이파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연결이 됩니다. 그 아무것도 없는 <laughs> 그 공폰 가지고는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집사람도 좀 불편하고 이래서 어제 그 인터넷으로 막 찾아보고 우체국 알뜰폰 보니까 좀 싸게 나왔더라고요. 육천육백 원짜리. 어제 열심히 했습니다. 글자도 잘 안 보이는데 <laughs> 조그만한 거 거기에 막 계속 해가 저는 유심이 이렇게 배달되는 줄 알았어요. 한참 하고 나니까 우체국으로 가라네요. 또. 그래서 지금 우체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핸드폰은 또 제 앞으로 하려고요. 제가 캄보디아에 있으면서 인증번호 받는 게 가끔 한 번씩 필요할 때가 있어요. 굉장히 그 답답합니다. 캄보디아에 있을 때 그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당장 급할 때 뭐 인증번호 받아야 되는데 제 핸드폰은 이제 한국에 있을 때만 사용하고 캄보디아 갈 때 정지시켜 놓고 가거든요. 제 걸로 이제 개통해 놓고 그 유심은 이제 캄보디아 갈 때 누나한테 맡겨 놓고 한 번씩 제가 꼭 인증이 필요할 때는 누나한테 부탁해 가지고 인증 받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이, 이쪽으로 건너가야 된다. 건너가는 게 맞다. 어, 어, 가자, 가자. 저희가 좀 가는 일정은 잡지는 않았거든요. 좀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일정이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한 개는 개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아니고 김해 우측으로 가라는데,
좀 멀리 끌어가야 되죠.
자, 들고 있어 봐봐. 이게 뭔데? 첫 번째, 두 번째 저기 내리면 된다.
음.
음, 뭐 그걸 걸어가면 멀다.
그걸 가면 멀어. 어, 멀었어, 완전.
<laughs>
어.
바람불인데 뛰지 말까?
어디?
저 바람불이다.
와, 아직 안 나. 근데 얘 아파.
아예 안 되겠다. 접수 번호가 있는데 왜 안 되겠어요?
미리 접수하신 거예요?
예.
그리고 핸드폰은 구매 안 하시고 이천육백 원짜리 일 점 오 기가랑 무제한으로 그 일 메가바이트로 이렇게 나가는 거 하신 거 맞으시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이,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그냥 삼십 개월 쓰면은 무료로 주는 거 그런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삼십 개월 할부로 해서 네, 돈 내시는 거.
할부에 내는 그게 금액이네, 이게.
네.
아.
그리고 해피콜 가면은
아, 이 오늘 지금 되는 건 아니고.
예, 바로가 아니고 이제 저희가 접수하면 이제 통신사에서 연락 드려가지고 핸드폰이랑 유심이랑 개통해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네, 지금 바로는 아니시고 택배 받으셔야 되니까 한 며칠 걸리거든요.
아, 그래요? 아, 좀 안 되네.
음.
난 오늘 주는 줄 알았다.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 통장 만들어야 돼, 마누라.
이 카드 써도 된다, 마누라.
네네네. 카드. 그 시가에서
집 갈 수 있지. 안 되면 나한테 전화하면 돼.
알았어.
아, 전화가 안 되잖아, 근데. 와, 애매하네.
그 병원에 전화했다 하면 되잖아.
어, 나 병원 전화해달라면 되지.
네.
자, 이거 지금 몇 시고? 이거, 이거 차 한 대 빌려가자. 네, 빌려가면 되거든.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차 왜 빌려?
차도, 어? 아빠 차 타줄게. 병원까지.
그래?
어.
아니, 우리 타고 갈게.
그럼 저거, 아, 잠깐만. 내가 필요하다니까.
아.
고객센터. 잠깐만. 구천구백 원인데 보험해가지고 만 원이네. 됐다. 가자. 됐다, 됐다. 응? 안 멀어요. 바로 앞이다. 오늘은 볼일 좀 많아가지고 저 제가 또 멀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를 조금 빌렸습니다. 집사람하고 아들하고 또 치과도 가야 되고 이래서 막 태워주고 저는 또 볼일 보러 가는데 좀 멀어요. 그래서 친구 온다고 조금 전에 전화 왔는데 오지 말랬습니다. 갈 때 많이 밀리니까.
미안했어. <laughs>
어. 와, 운전하기 좀 조금
네. <laughs> 가운데서 좀 천천히 운전하다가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한국에서 좀 오늘 좀 빠르다 보이네요.
어, 엄청
네.
잠시 후
빠르다.
네네.
우회전하세요.
어떠세요? 오랜만에 운전하다 보니까.
음, 조금 어색하지? 이상하다.
예, 예, 예.
차 이쁘네. 캄보디아에서 완전 최고다, 이런 차는. 저는 다시는 이제 괜찮나?
이제 따뜻 바람이 나옵니다.
어.
동김해 아이씨 방면 우회전하세요.
야, 차들 봐라.
좀 빠릅니다.
직진입니다.
<laughs>
이 캄보디아 고속도로도 있는데 그 캄보디아 고속도로는 차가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는 차가 많으니까 와, 이 속도는 뭐 캄보디아랑 뭐 별 차이 없는데 창문 좀 내려야 되네.
<laughs>
이게 완전히 와.
어, 뜨거워서 바람, 이, 이거 껐어요, 신랑 그냥.
그럴까?
네네, 껐어요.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래서 그 유리가 이렇게 났잖아.
어. 어. 앞쪽으로 하는 게 있었는데 에어컨 켜가지고 좀
음,
주의하세요.
열고 에어컨
음,
잠시 후
켜고
좀 뗐다, 유리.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됐지?
네.
여기 끄고.
지금도 몇 번 더 봐야 되나? 오늘 마무리 하나 모르겠네.
음.
그렇게 심하게 아니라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
자, 어, 타라. 저희 아들은 이가 굉장히 건강할 줄 알았더만은, 예, 사진 찍어 보여주신데 보니까 아주 이제 미세하게 약간씩 조금 썩은 데가 있어가지고 이제 시작인데 치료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집사람은 이제 치료가 다 끝났어요. 이제 아, 굉장히 오래 다녔습니다. 예.
매일 병원 다녀. <laughs> 이건 네.
<laughs> 매일 다니는 게 병원 일입니다.
지금 병원 다니기 바빠요.
어, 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엄마 제 무슨 마치야 지나 바늘이 앞에 뭐 보좀 한시럽다.
어? 이게?
그래 저녁 식사 남편 어떻게 신랑 내가
네, 그 오늘 만난 사람들하고 같이 밥 먹자.
아 알았어요.
어, 밥 먹고 갈 테니까.
그건 네네네. 남편 다녀오세요.
응, 응.
운전 조심하세요.
그 집에 가 있어라.
네.
어, 그래. 예, 오후에 좀 손님 좀 만나러 가야 되니까 그쪽에 가고 있습니다. 좀 멀어요. 음, 한 시간 좀 가깝게 걸리네요. 제가 아는 방향하고 완전 다르게 반대 방향으로 보내버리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시키는 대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와주셔갖고 내가 진짜 너무, 너무 진짜 그래도 다행히 뭐 부산카랑 형님 그래도 제가 데려와가지고 그래도 천만 다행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너무, 아, 고맙습니다. <laughs> 어, 얘기가 좀 재밌었어요.
아이고 그래 형님 너무 좋아하시네.
<laughs> 아, 저도 이제 차 때문에 얘기가 되니까 재밌죠.
맞지?
예, 예.
아, 나 진짜 천만 다행 같.
신랑.
아니, 이거 누가 형님이 주더라.
남자 옷
그래, 내 입으로 하고 주던 거다.
그래 남자 옷 어떻게 무 묶고 처음 가죽 가죽 추워.
어, 근데 너무 길다. 근데 무겁다. 어, 이거, 이거 한번 냉장, 냉동실에 넣어놔야 되거든?
어 깜짝.
우리 가기 전에 다 먹겠나?
네.
칼로 끊어야지.
가로.
음. 근데 차 안 갖다 놨다지.
어 그래요.
어, 이거, 이거 들고 와야 되는데, 그럼 못 자르고.
녀석을 왔어. 안. 나빠.
음, 한 개씩 한 개씩 해물 또 일어났네.
어, 아, 이거 줬잖아.
돈가스다.
그 따로 하나씩 하나씩 포장해놨네.
어, 이 소스도 있네.
먹고 먹고 싶은 만큼.
엄청 많네.
아, 소스 안 해주네.
어, 냉동실에 넣어놔라. 야, 이거 언제 다 먹냐? 나 갔다 올게. 차 갔다 올게. 핸드폰 챙긴다. 핸드폰을 주고 문 안 열린다. 어. 빌린 차는 반납하고 오늘 하루 또 잘 보냈습니다. 재밌었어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